듣고 있어요?
네.
각 지역 소상공인들 요즘 힘들잖아요.
아, 힘들어요.
네, 그래서 그 소상공인들을 좀 살려보자. 이제 제일 첫 번째 이제 문경으로 출발을 했어요. 그 문경하면 유명한 게 있어요. 두 개. 하나는 사과, 하나는 오미자.
사과.
자, 도착했습니다. 아, 제가 온 이곳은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상훈 TV 뮤지엄이라고 니글니글 개그맨 이상훈 씨가 사무실, 피규어 사무실을 차렸대요. 예, 저 말로만 들었는데 한번 직접 제가 들어가서 어떤 곳인지 좀 보고 제가 준비한 이 게임으로 우리 상훈이 형 피규어로 돈 많이 벌었다고 하는데 기부할 수 있게, 좋은 일 참여할 수 있게, 우리 소상공인 살릴 수 있게 재밌게 한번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보시죠. 창고털기! 아, 여기 뭐 장난 아니죠. 아, 들어왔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이걸 진짜 제가 유튜브로 많이 봤었는데 진짜 오자마자 아, 뭐 피규어 모아가지고 뭐 하겠어 했는데 와갖고 한참 구경했어요. 지금 1시간 가까이 구경했는데 이 피규어를 누가 모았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와, 피규어에 대한 애정과 사랑이 엄청난 개그맨, KBS에서 그 막 니글거리는 뭐 그런 코미디로 좀 유명해졌던 우리 개그맨 이상훈 씨입니다. 박수! 아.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거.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암암리에 활동하고 있는 개그맨 이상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 이제 뭐 유튜브 위주로 활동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근데 들어와서 깜짝 놀란 게 형, 이거 진짜 밑에 층도 있고 여기도 있잖아.
네네.
이거 다 합치면 얼마 정도 돼?
아마 내가 알기로는 뭐 한 2억 가까이는 되는 것 같아요.
와, 2억. 근데 형은 항상 개그맨 동료들이나 후배들한테 그런 말 많이 했었잖아. 너 된다고 했었잖아.
근데 나 너 잘 된다고는 아니야. 넌 아니야.
지망생 때 했었잖아.
그때는 너가 잘하는 줄 알았어.
<laughs> 아니, 개새끼야! 창고털기! 결혼 얘기 나와서 결혼 생활 어때요?
난 너무 좋아. 아마 내 채널 보시는 분들은 아마 알 거야. 이렇게까지 싸질러 놓는데도 뭐라고 안 하는 와이프.
뭐라고 안 해?
그럼 별명이 이제 등짝 여신님인데.
진짜로 막 이거 샀을 때 싫은 내색 하나도 안 해?
그치. 와이프가 싫어하지만 내 취미를 인정해주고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만약에 우리가 잘못됐어. 이 반 딱 잘라야 돼. 이거 반을 자기 거야?
막 근데 그런 상상을 해본 적이?
추태태태. 아니지. 그냥
<laughs> 혹시 형수님도 뭐 모으는 게 있나 그럼 따로?
와이프는 이제 내 마음을 모으지. 항상.
이 뭔 개소리야!
정확하게 정말 많이 벌었을 때가 그 정도 2천이었고 사실 지금 월 300 벌어.
소나타. 지금은
월 300이 나온다니까.
이상훈 TV에서 어떻게 300 아니 30몇만인데.
이상훈 TV로만. 그래서 사실 입 다물고 조용히 하는 거예요. 이게.
아니 목소리 작아지네. 피규어 이렇게 조그만 거였어. 조그만 거였는데 내가 장난친다고 숨겨놨다가 그리고 나 이제 주머니에 넣어놨는데 나중에 없어지면 당황한 거 보고 짠 하려고 했는데 나도 이제 취한 거지.
가지고 갔어.
그래갖고 그대로 외투 입고 갔어. 그날 전화하고 개쌍욕.
이거 잘 찾아봐. 뭐 하나 비는 거 있어.
내가 그래서 원래 오기 전에 다 잠궈놨었어야 되는데 나도 같이 들어. 내가 오늘 더 늦게 와가지고 지금 아 일단 벌써 스트레스 받아. 이 개그맨 것들이 이런 데 오면 다 전에도 서태훈 이런 놈들 와가지고 내 피규어 냉장고 냉동실에 넣어놨어. 냉동실에. 어? 캡틴 아메리카가 진짜 냉동이 됐다니까.
창고 털기!
실제로 소상공인 방송도 했었고.
맞아.
좋은 일 많이 하시는
맞아요. 영주 사람인데 영주에서 되게 좋은 일 많이 해. 그러니까 자기 고향에서만.
무슨 말이야?
금액은 형이 얼마나
야, 우리 엄마도 몰라. 내 와이프도 몰라. 나 얼마 버는지 비밀이야.
아, 그 재산 공유 안 하는구나.
와이프가 몰라요. 내가 얼마 버는지. 네.
왜?
전 좀 맞아야 해요.
창고 털기!
우리 같은 이제 연예인들이 수입이 워낙 이게 네, 월급을 받는 사람이 아니니까.
그치, 기복이 심하지. 맞아.
정확하게 모른다는 얘기고.
이게 왜냐면 그러니까 편집을 형이 이제 버는 금액을 여기다 띄울 거야. 쇼미더머니처럼. 그래서 이 사람 재산이 이만큼인데 이따 소상공인을 얼만큼 살리는지 한번 확인하고 싶어가지고 지금까지 이제 형의 재산에 대해서 좀 측정을 하기 위해서 내가 얘기를 해봤고. 아, 근데 재산 측정만 하려고 했는데 이 형은 빨리 안 창고 털기!
야! 미친놈아!
자, 이거 뭐 오미자 주스야.
오, 그래요.
많이 먹어봤겠지만 먹고 나서 말해줄게.
한 병이 얼마예요, 이거?
일단 한번 쭉 한 입에 한번 쭉 먹어봐. <laughs> 어때?
너무 맛있지. 이 오미자는 그냥 먹어도 진짜 맛있어.
일단 이거 좀 얘기를 좀 해줘봐, 리뷰를. 형 리뷰 전문가잖아.
아, 근데 진짜 맛있고 10개들이
10개 들었어. 얼마일 것 같아? 이게 10개 들었어.
내가 live commerce를 생각보다 많이 해요.
맞아.
그래서 나는 뭐 딱 보면은 견적이 나오죠.
얼마?
이게 10개에 보통 이제 이렇게 되면 한 7,000원 정도 예상합니다.
너무 형 문경을 무시하는데?
아, 그거보다 비싸?
아예 뭐 소상공인 살릴 마음이 없는 거구나.
아니, 그러니까 원래 이 가격이 좀 너무 싸게 말했나?
<laughs> 얼마일 것 같냐고.
100g이면 100ml라는 얘기거든요. 요거는 최소 1,500원씩은 봅니다.
1,500원. 그럼 10개면
네. 15,000원 정도는 이제 생각을 해야죠.
이거지.
네.
일단 이게 현재 지금 인터넷에 검색하면 물건이 나와요.
그래요?
네. 근데 그 최저가보다 제가 좀 더 저렴하게 가져왔어요. 왜냐면 거기 소상공인분들도 이거 어떤 좋은 일을 하는 건데 그냥 원래 판매하던 가격에 주기가 좀 민망하다 하셔갖고 더 최저가로 갖고 와서 이거 한 박스에 10,000원에 갖고 왔습니다.
오!
네.
10,000원이라고?
네, 10,000원. 그러면은 이게 30개 들은 게 있어. 이게 30개 들이야, 형. 30개 들이면 얼마겠어?
30,000원이네.
근데 형 많이 사면 원래 싸게 줘, 안 줘? 형이 말하는 이벤트.
그치, 무조건 그래요?
이건 25,000원.
아, 가성비가 너무 좋지. 조그마한 거 뭐야 아, 할 수 있는데 열었을 때 30봉 들어있으면 이거 환장하지.
맞아. 맞아.
너무 좋지.
맞아. 그리고 이 휴대성도 좋고 피부에 진짜 좋아. 아, 근데 형 이거 먹어야 돼. 형 여기 곰팡이 먹어야 돼. 그리고 남자 있지. 소변기 뚫어.
나 지금도 뚫어.
형 소변기에 그 파리 그림 있는 거 알지?
알지, 알지.
그 날개 싹 녹여.
그 정도라고?
그 정도야, 형. 자, 여기 뭐 먹어볼래요? 생강 있고 유자 있어.
오미자 생강 어떤 맛인가 궁금하네요.
맞아. 이거 호불호 없애줄게 내가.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어떻게 돼 있어? 아, 요렇게.
한 포씩.
아우.
그래서 이게 따뜻한 차로 먹어도 되고 이렇게 시원하게 먹어도 되고
오.
안 줘도 돼. 어때?
진짜 맛있다.
괜찮아?
오, 너무 좋은데?
이거 리얼 표정이다.
와, 이거 진짜 좋다.
와, 오늘 처음 봤어 이 표정.
아, 오미자와 생강의 생각보다 조화가 굉장히 좋네요.
근데 여기 20개 들었고 그 작은 게 여기도 20개가 들어 총 40개가 들었단 말이지. 그리고 선물 박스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돼 있어. 요거는 그럼 얼마일 것 같아?
20개, 20개? 아, 그럼 한 35,000원 할라나?
오! 이제 감을 좀 잡았네.
35,000원?
그건데 내가 좀 저렴하게 갖고 왔다 그랬잖아. 32,000원. 이거 32,000원에 팔고.
오.
이거는 오미자 형 순대야.
아, 오미자 순대도 있어. 오.
근데 여기서는 오미자 맛이 나는 게 아니라 이 순대의 잡내를 빼는데 사용을 했대. 그 순대 잡내 살짝 있잖아. 자, 그렇다면 여기는 찹쌀 순대인데 형 분식집에서 면 순대가 1인분에 3,500원 정도 한단 말이지.
네.
근데 이게 지금 500g이면 3인분 정도 돼. 그럼 이게 안 많아 보이잖아. 근데 이렇게 내용물 꽉 차 있어.
아, 오, 꽉 차있네.
이거 냉동실에 넣었다가 그냥 전자레인지 돌려서 먹으면 돼. 그냥 쪄서 먹어도 되고.
오. 예, 예.
자, 이건 얼마일 것 같아?
모르겠어요. 정확하게는 한, 12,000원?
12,000원.
13,000원?
근데 점점 감을 잡아가네. 이건 10,000원. 마시면서 해. 근데 이거는 이제 아까 말했듯이 내가 형 이거 막 한 500만 원 사줘 막 그럴 수 없잖아. 하고 형이 이제 게임을 해가지고 형이 얼마큼 살지 정하면 돼.